자, 인도 선교 사업을 위해서 열심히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만 원이면은 인도에서 밀가루를 한 포를 사서, 작은 거 한 포를 사서 일주일의 양식을 한 가정이 살 수가 있으니까 여기에 대한 수익금으로, 어, 자비량으로 선교 사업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지금 스쿠터 차량 안에서 타코야끼를 굽고 있습니다. 이 타코야끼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큰 선교 사역에 쓰임을 받는 그런 자비량 선교가 되기를 소원하며, 에, 구름대처럼 많은 사람들이 와서 지금 시월 말까지 천만 원을 만들어서 그 천만 원으로, 어, 인도 선교헌금에 사용을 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는 타코야끼, 다모아 타코야끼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일으키기를 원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주세요. 성도들의 피눈물인 헌금이 아니라 직접, 음, 현장에서 이렇게 열심히, 어, 자비량 선교를 위하여 이렇게, 어, 노력을 해서 땀을 흘려서, 어, 이 땀을, 어, 인도 빈민촌에 있는 많은 사람에게, 어, 생명의 양식을 전달하는데 귀하게 쓰임받는, 어, 생명의 부위의 통로가 되기를 원합니다. 무사람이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는 그리스도의 편지의 전달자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드리고 축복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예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어디든지 가리라 주위에서라면 나는 전하리 그 십자가. 내 몸에 밴 십자가 그 보혈의 향기 온 세상 채울 때까지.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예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살아 죽으나 난 주의 것. 십자가의 능력 십자가의 소망 내 안에 주만 사시는 것. 난 지극히 작은 자 죄인 중에 괴수 무익한 날 부르셔서 간절한 기대와 소망 부끄럽지 않게 십자가 전케 하셨네. 내 사랑 주의 십자가.